일단 통풍 발작이 가라앉은 후에는 염증과 통증을 감소시키기 위한 약이 아닌 요산 수치를 낮추는 요산 조절제를 복용하게 됩니다. 논리적으로 보면 요산 배출을 돕는 약이 더 효과적일 것 같지만 심한 부작용으로 인해 요산 생성을 저해하는 약이 주로 사용됩니다. 1965년에 출시된 알로퓨리놀은 요산의 생성을 막는 요산 저하제 중 하나로 통풍 치료제 가운데 가장 흔히 쓰이는 약입니다. 최근에 출시된 신약에 심각한 문제가 있어 효과도 떨어지고 부작용도 더 심한 알로퓨리놀이 계속 사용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알로퓨리놀의 작용 기전, 복용 방법, 다른 약물과의 상호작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의 강의 주제입니다. 먼저 요산 조절제로 쓰이는 대표적인 약인 알로퓨리놀은 어떤 기전으로 작용하는지 살펴봅니다. 알로퓨리놀은 부작용이 대단히 심한 약이므로 복용 방법을 잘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알로퓨리놀을 어떤 식으로 복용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알로퓨리놀은 그 자체로도 심각한 부작용이 있지만 다른 약들과 함께 복용할 때 더 큰 문제를 일으킵니다. 어떤 약들과 동시 복용할 때 부작용이 생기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다음 강의에서는 알로퓨리놀의 부작용에 대해 집중적으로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대부분의 나라에서 통풍의 최우선 치료제로 사용되는 알로퓨리놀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알로퓨리놀은 약의 성분명이고 한국에서는 자이로릭이라는 제품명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알로퓨리놀은 요산이 생성되는 여러 과정 중 마지막 단계에 관여하는 잔틴 산화효소 작용을 방해하여 요산 생성을 억제하는 약입니다. 약을 복용하면 요산 생성이 잘 되지 않기 때문에 몸에 과도하게 쌓여있던 요산이 배출할 수 있는 시간을 벌어주며 결과적으로 요산 수치가 낮아지게 됩니다. 알로퓨리놀은 페북소스탓이라는 최신 신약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통풍 발작을 예방하기 위한 1차 치료제로 가장 널리 처방되고 있습니다. 한국은 다른 나라와 달리 여전히 신약의 판매 비중이 더 높습니다.
알로퓨리놀은 1965년에 FDA 승인을 받고 거의 60년간 통풍 치료의 대표적인 약으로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한국은 1970년부터 국내 허가를 받아 자이로릭이라는 이름으로 반세기 넘게 처방이 되고 있는 통풍에 있어서 터줏대감격의 약입니다. 대부분의 약들은 간과 콩팥에서 처리됩니다. 특히 콩팥의 기능이 저하된 경우 알로퓨리놀 성분이 잘 처리되어 배출되지 못하기 때문에 알로퓨리놀과 그 대사산물의 농도가 증가하면서 부작용이 생길 가능성이 더욱 커집니다. 알로퓨리놀은 부작용이 심하기 때문에 빠른 효과를 기대하며 처음부터 고용량을 복용하면 위험합니다. 부작용의 확률을 낮추기 위해 서서히 복용량을 증가시켜야 하며 요산 수치가 낮아지려면 최소 3개월 이상 꾸준히 복용해야 합니다. 다행히 부작용이 없이 요산 수치가 조절이 된다면 대부분의 의사는 평생 복용을 권하게 됩니다. 2000년대 개발된 최신 신약인 페북소스탓이 버젓이 판매되고 있는데 의사는 왜 굳이 60년 전에 출시된 오래된 약을 처방할까요? 평생 한 번만 실려도 가문의 영광이라는 아주 유수한 의학 저널에 최신 신약인 페북소스탓이 알로퓨리놀에 비해 모든 형태의 사망률을 22% 높이고 특히 심혈관 질환의 사망률은 34%나 높인다는 충격적인 연구 결과가 나옴에 따라 미국이나 뉴질랜드 같은 나라에서는 소스탓을 1차 치료제에서 삭제해버렸고 심각한 부작용이 없는 이상 통풍의 주된 치료제로 알로퓨리놀을 복용하는 것으로 방침이 정해졌습니다. 알로퓨리놀을 아주 주의 깊게 다뤄야 하는 이유는 이 약이 통풍 치료에 가장 먼저 처방되는 통풍의 1차 치료제이기 때문입니다. 알로퓨리놀을 어떻게 복용해야 하는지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의사마다 판단이 다 다르지만 통상 1년에 2번 이상 통풍 발작이 일어나거나 통풍 결절이 생겼을 때 혹은 엑스레이 촬영에서 통풍과 관련된 관절의 손상이 발견되면 알로퓨리놀과 같은 요산조절제의 복용을 권고합니다. 알로퓨리놀 복용을 통해 갑작스럽게 요산 수치가 낮아져도 발작이 일어날 수 있으므로 처음에는 하루 100mg의 최저 용량으로 시작합니다.
부작용이 나타나는지를 살피면서 남성의 경우 요산 수치가 7.0mg/dL가 될 때까지 매주 100mg씩 순차적으로 증량하여 용량을 늘립니다. 위장장애의 부작용을 최소화하기 위해 식후에 복용하며 하루 최대 용량은 100mg 8정인 800mg으로 제한합니다. 중간 정도의 통풍에는 최대 용량의 절반인 하루 400mg 정도를 복용합니다. 요산 저하제의 심각한 문제점은 요산 수치가 급격히 감소할 경우에도 통풍 발작이 일어난다는 점입니다. 왜 요산 수치의 심한 변동이 발작을 유발할까요? 알로퓨리놀을 복용하면 혈중 요산 농도가 낮아지고 관절 부위에 붙어있던 요산 결정들이 녹아서 관절액으로 떨어져 나오게 됩니다. 이를 외부의 적으로 판단한 면역체계가 공격을 하면서 통풍 발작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발작을 예방하기 위해 복용 초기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콜치신이나 소염 진통제를 병용해서 투여합니다. 알로퓨리놀은 그 자체로도 부작용이 심하지만 다른 약과 함께 복용할 경우 더욱 큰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류마티스 관절염 등 심한 염증 질환에 쓰이는 면역 억제제인 아자치오프린이나 백혈병 등에 사용되는 항암제인 메르캅토푸린 같은 약의 분해를 억제하여 약물의 농도를 증가시키기 때문에 이들 약의 독성이 강해집니다. 뇌경색이나 심근경색 같은 질환이 있을 때 혈전 생성을 억제하기 위해 자주 쓰이는 와파린의 항응고 효과를 더욱 강하게 하여 출혈 위험이 증가하게 됩니다. 티아지드 타입 이뇨제나 요산 배설 촉진제를 함께 사용할 경우 알로퓨리놀의 효과가 떨어지게 됩니다. 제산제 역시 알로퓨리놀의 흡수를 방해하여 효과를 저해시킬 수 있습니다. 혈압 강하제로 자주 쓰이는 ACE 억제제 같은 약과 함께 복용할 경우 피부 발진, 발열, 간 수치 상승 등 부작용이 증가합니다. 이렇듯 알로퓨리놀은 다른 약과의 상호작용이 강하므로 기존에 복용하고 있는 약과의 관련이 없는지 잘 확인해야 합니다. 특히 통풍 환자는 고혈압이나 당뇨병 같은 대사질환을 함께 가지고 있어 여러 약을 복용하는 경우가 흔하기 때문에 약물의 상호작용에 더욱 신경을 써야 합니다.
오늘의 강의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부작용이 작고 효과가 더 좋다는 최신 신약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알로퓨리놀은 여전히 통풍의 최우선 치료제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알로퓨리놀은 부작용이 극심한 약이므로 몸 상태를 보아가며 서서히 복용량을 늘려야 합니다. 알로퓨리놀은 다른 약과의 상호작용이 강하기 때문에 동시 복용에 상당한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의사가 절대 말해주지 않는 통풍의 비밀을 알려주는 헬스플러스입니다. 이상으로 통풍의 1차 치료제로 사용되는 알로퓨리놀에 대한 기전과 복용 방법 등을 주제로 한 32번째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이 강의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시간이 나신다면 통풍 극복을 위한 다양하고 풍부한 정보가 들어있는 저희 통풍 전용 웹사이트를 방문하셔서 많은 정보를 얻으시기 바랍니다. 링크는 더보기란에 다시 적어 놓겠습니다. 헬스플러스는 여러분의 자연치유력 회복에 최선을 다합니다. 감사합니다.